안녕하세요. 혹시 늦은 밤에 침대에 누워서 소셜미디어 쭉 보다가 와, 나 빼고 다들 진짜 재밌게 사는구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없으세요? 오늘은 바로 그 미묘하고도 왠지 씁쓸한 감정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자, 우리 다들 이런 경험 있잖아요. 그냥 무심코 화면을 넘기고 있는데 다들 너무너무 멋진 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고 나만 혼자 방구석에 있는 것 같은 바로 그 기분이요.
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친구가 포스팅을 딱 올렸는데 내가 있는지도 몰랐던 콘서트에 다녀온 거예요. 막 인생 최고의 순간을 보냈다고 하고요. 어? 나만 몰랐네? 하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오죠.
스크롤을 조금 더 내렸더니 이번엔 또 다른 친구가 올린 환상적인 휴가 사진이 떡하니 보이는 거예요. 사진만 봐도 너무 좋은데 나는 왜 저기 없지? 하는 생각이 슬쩍 스쳐 지나가요.
그리고 이게 결정타죠. 어젯밤에 완전 대박인 파티가 있었다는 이야기까지. 세상의 모든 즐거운 일에서 정말 나만 쏙 빠진 것 같은 기분이 들 때. 바로 그 순간 말이에요.
근데 있잖아요. 이렇게 복잡하고 흔한 우리들의 감정을 딱 꼬집어서 부르는 이름이 있다는 거 혹시 아셨나요? 자, 지금부터 그게 뭔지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.
오늘 우리가 알아볼 핵심 단어, 바로 포모입니다. 포모. 요즘 진짜 여기저기서 많이 들리죠? 지금부터 이 단어의 정확한 뜻을 제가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
포모는요, Fear of Missing Out의 앞글자만 딴 줄임말이에요. 말 그대로 뭔가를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, 바로 이 뜻입니다. 영어권에서는 이걸 굳이 풀어서 말하지 않고 그냥 포모라는 하나의 단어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사용해요.
여기서 중요한 게 포모는 그냥 아, 부럽다 랑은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. 단순히 부러운 걸 넘어서 어떤 경험이나 흐름에서 나만 소외되는 것 같다는 불안감이 섞여 있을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. 바로 이 불안감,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뜻도 알았으니까 대체 어떤 상황에서 이 포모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지 구체적인 예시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요?
뭐니 뭐니 해도 가장 흔한 곳은 역시 소셜미디어죠. 친구들이 올리는 반짝이는 여행 사진, 시끌벅적한 파티, 새로운 경험들. 이런 걸 계속 보다 보면 FOMO가 스물스물 피어오르기 딱 좋은 환경이 되는 거죠.
예를 들면 이럴 때 쓰는 거예요. 친구 게시물의 댓글로 와, 여행 사진들 보니까 나 진짜 포모 온다 이렇게요. 나만 빼고 다들 즐거워 보여서 좀 소외감 느껴 라는 긴 말을 이렇게 간단하게 톡 던지는 거죠.
두 번째 상황은요. 한정판 운동화나 기간 한정 세일 아니면 다들 신청하는 인기 프로그램 같은 걸 놓쳤을 때예요. 아, 그때 했어야 했는데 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뭔가 좋은 기회를 날려버린 것 같은 기분. 마감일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그게 얼마나 좋았는지 막 후기가 올라오는 거예요. 그럴 때, 아, 나도 할 걸 그랬나 하는 후회가 밀려오잖아요. 딱 이럴 때, 그거 신청 안 했더니 완전 포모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회사나 학교 같은 어떤 그룹 안에서 다들 뭔가를 하는데 나만 안 하고 있을 때, 그럴 때도 포모를 느낄 수 있어요. 뭐랄까, 어떤 집단적인 흐름에서 나만 살짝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이죠. 보세요. 이처럼 포모는 무슨 심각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어, 나만 빠진 것 같아 하는 뉘앙스를 가볍게 전달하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하게 또 쿨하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
자, 그런데 말이죠. 이 FOMO처럼 온라인 소통을 더 빠르고 재밌게 만들어주는 친구들이 아주 많아요. 이왕 배우는 김에 함께 자주 쓰이는 다른 영어 줄임말들도 한번 빠르게 훑어볼까요? 알아두면 소셜미디어 세상을 훨씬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.
자, YOLO는 인생은 한 번뿐이다. 비티더블유는 아, 그런데 말이야 하고 화제를 돌릴 때 쓰고요. IMO는 내 생각에는 말이지 이런 뜻. 에스엠에이치는 shaking my head, 즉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 모습으로 어이가 없네 하는 뉘앙스고요. 티엠아이는 이건 뭐 한국에서도 진짜 많이 쓰죠. 굳이 알려주지 않아도 될 너무 과한 정보라는 뜻입니다. 이런 표현들 정말 흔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카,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인데요. 오늘 우리가 포모랑 여러 줄임말을 살펴본 진짜 이유, 가장 중요한 핵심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정말 중요한 건요. 이 단어들을 무슨 시험 공부하듯이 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것보다는 아, 이런 감정일 때 바로 이런 상황에서 이 단어를 쓰는구나 하고 그 맥락과 느낌을 이해하는 게 훨씬, 훨씬 더 중요합니다.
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FOMO라는 단어를 딱 마주쳤을 때 그냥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렇게 딱딱하게 번역하는 게 아니라 어, 나만 빠진 것 같아서 불안한 바로 그 느낌! 하고 그 뒤에 숨은 감정을 자연스럽게 캐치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이 포모라는 단어 하나가 소외감이라는 그 복잡한 감정을 얼마나 콕 집어서 잘 표현하는지 보셨죠? 어쩌면 이렇게 온라인에서 만들어진 새로운 언어들이 현실 세계의 우리 감정을 정의하고 또 만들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? 한 번쯤 다 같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